아브렐슈드를 보여주마. 내게 맡기셔.
모든 마력이 해방됐어. 검은 기운이 걷히면 여왕님의 힘이 다시 돌아올 거야.
이 틈에 움직여야 해. 이 틈에 움직여야 해.
설마 네가 마력을 어린 실린이 속박된 마력을 해방시키다니 기특하구나.
네가 자랑하던 검은 안개가 다 소멸되었구나.
몽환군 단장 아브렐슈드가 엔비스카의 영혼을 가지고 갔습니다.
기다렸습니다. 운명이 당신을 이곳으로 인도했군요. 여기는 트리시온. 모든 걸 지켜볼 수 있는 세상의 끝. 빛의 길을 따라 저에게로 오세요. 어둠 속으로 숨어들었던 악마들이 다시 움직이고 있어요. 오래전 악마로부터 세상을 구했던 힘, 아크가 필요합니다. 여기 예언의 서를 열어보세요. 당신에게 새로운 운명의 길을 열어줄 거예요.
당신이 선택한 길에 루페온의 축복이 있기를. 아크의 흔적이 남아있는 곳으로 당신을 인도하겠어요. 아직 정해지지 않은 미래를 지켜주세요. 혼돈이 다시 세상의 빛을 잠식하기 전에.
오늘 우리 마을에 유명한 사제님이 오신다며?
어, 나도 들었어. 명성이 자자하더군.
못 고치는 병이 없다고 했어.
각 지역을 다니면서 사람들을 치유한다지.
우리 마을엔 뭘 찾으러 온다던데.
어떤 분인지 궁금한 걸.
조금 전에 지나갔어.
어디? 어딨어?
저 사람이야?
정말로 신의 힘이 있을까?
글쎄, 보기엔 가냘퍼 보이는데.
아빠, 저 사람 누구야?
유명한 사제님이란다. 사제님, 레온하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기까지 마중 나와 주시다니 정말 감사드립니다.
사제님, 바르트님과 마을 사람들이 성당에서 애타게 기다리고 계세요.
아, 바루트님은 건강하신가요? 어서 가봐야겠군요.
지금이다. 확실히 숨통을 끊어라.
도망쳐!
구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레오나트로 가시나요? 그런데 레오나트에는 무슨 일로 오셨나요? 아, 아크를 찾고 계시다고요? 신기하네요. 다들 아크를 전설로만 생각하는데. 실은 저도 아크를 찾아 순례 중입니다. 이 마을에 아크의 비밀이 담긴 석판이 있다고 해서 가보는 중이었거든요. 잘 됐네요. 저와 함께 가시죠. 자, 마을에 거의 다. 꽉 잡으세요! 이런... 고맙습니다.
썸 타시네.
이런, 여기까지 따라오다니. 조심하세요. 또 몰려옵니다.
더는 없는 것 같군요. 하, 다치신 곳은 없으신가요?
왜 이렇게 많아?
치료를 한다나 봐.
고칠 수 있을까? 다른 사제들은 다 포기했잖아.
조금만 참으시면 됩니다. 곧 나아질 거예요.
이제 안 아파. 정말 감사합니다.
역시 대단해. 벌써 몇 명째야?
안나의 상처가 낫다니 정말 다행이야.
아, 모험가님, 오셨군요. 바루트님, 저분이 제 목숨을 구해주셨습니다.
아, 자네였나? 눈빛이 아주 선하군 그래.
이 모험가님도 아크를 찾고 계신답니다.
오, 그런가? 그렇다면 이쪽으로 오시게나.
이게 그 석판인가요?
그렇다네. 아크와 관련된 전승이 남아있는 석판이지. 하지만 지금은 중요한 부분이 사라져 있다네.
조각이 빠져 있군요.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성당으로 옮겨왔을 때에는 이미 이런 상태였지. 옮기던 도중 사라진 것 같은데 아직 우리도 찾지 못했네. 석판 조각이 어떻게 사라졌는지 목격한 자는 아무도 없었네.